스노우 연화 롯드입니다. 노글루로 사용하는 연화 롯드예요. 투명 케이스에 포장되어 있고요. 총 3쌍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연화 롯드는 두께가 굉장히 얇은 것이 특징이에요. 두께가 얇으면 속눈썹을 최대한 바짝 뿌리 끝까지 일제를 바를 수 있기 때문에 더 완벽한 속눈썹 펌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스노우 연화 롯드의 사이즈는 세분화가 되어 있어서 원하는 두께로 롯드를 사용할 수 있어요. 두께가 너무 얇아서 사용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 단계 한 단계 두꺼운 사이즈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. 사이즈는 롯드에는 기재가 안 돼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께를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롯드의 길이는 같습니다. 재질은 특수 실리콘으로 접착력이 굉장히 뛰어나요. 글루를 지금 사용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고 말랑말랑 쭉쭉 잘 늘어나는 특수 실리콘 재질이에요. 피부에 접착력 테스트를 해볼게요. 글루가 없는 상태고요. 흔들어도 뒤집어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연화 롯드는 스노우 노글루 연화 롯드를 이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